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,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, 유챌. 오늘은요, 귀를 깨워서 온몸의 순환을 도와볼까요? 우리 귀에는 온몸이 담겨있죠? 오늘은 귀 집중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좋아요. 나의 검지를 귀 구멍 안으로 쏙 집어넣고 엄지는 귀 연결 부위 끝선에다 살짝 넣어서 뒤에서부터 앞까지 귀 뒤쪽을 마사지 해줄게요. 이렇게 쓸어주듯이 길게 늘려주듯이 둘, 셋, 일단 중앙 부위만 넷, 다섯. 이제 이 위쪽 부분을 마사지 할게요. 하나, 길게 늘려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. 이제는 아래쪽 부분 연결 부위를 길게 늘려주고 귀 뒤쪽도 마사지. 둘, 셋, 넷, 다섯. 안쪽에서부터 우리 귓바퀴 부분을 살짝 잡아서 흔들어 줄 거예요. 하나, 흔들어주고 조금 더 옆으로. 지문 쪽으로 잡아서 흔들어주세요. 다시 조금 더 비벼주듯이 아픈 곳이 있다면 조금 살살, 그리고 조금 더 해주세요. 비벼주고 다시 비벼주고, 비벼주는 방향은 이렇게 비볐다가 이렇게 비볐다가 다시 비벼주고 앞뒤 좌우로 위아래 양옆으로, 마지막 귓볼 이렇게. 그리고 귓볼에서 연결되어 있는 부위를 좀 더 이렇게 잡아당겨줄 거예요. 잡아당겨주고 잡아당겨줘서 원 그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잘했어요. 다시 귓볼을 꾹 잡아줄게요. 꾹 눌러줍니다. 원을 그려주세요. 하나, 둘, 크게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안쪽 밀어내서 잡아주세요. 잡아서 하나, 마사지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대로 요 앞쪽에다가 손을 쏙 넣고 아 하고 입을 열면 쏙 하고 온목하고 공간이 생길 거예요. 턱뼈가 열리면서 안쪽 공간이 생깁니다. 다시 혀끝을 입천장에 대고 입을 열어서 쏙 넣고 원을 가볍게 그려줄게요. 반대 방향으로. 잘했어요. 자, 손 지문 쪽으로 귀 주변을 팡 두드리면서 이 울림을 한번 들어보세요. 눈 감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목하게 귀를 감싸고 음 소리 내면서 입술과 얼굴의 진동 느껴볼게요. 시작. 코로 마셔요. 하 내쉬어요. 다시 마셔요. 다시 음소리 냅니다. 시작. 마셔요. 마시면서 손 내려놓고요.
그대로 쏙 집어넣고 뒤로 잡아서 귀 한번 돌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주먹 쥐어서 측두근 마사지 위로 올리고 흔들어줍니다. 원을 그려주시고요. 위로 쭉 잡아당겨서 다시 한번 흔들어주고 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원을 그려. 둘, 셋, 넷, 다섯. 잘했습니다. 자, 오늘 중에는 귀에 집중해서 한 번씩 귀를 터치해주고 이 터치하는 감각에 집중해보고 내가 내뱉는 목소리를 들어보고 상대에서 밖에서 들려오는 이 소리들, 자연의 소리도 좋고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음성도 좋고요. 오늘은 귀에 귀 기울여보는 하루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해요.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나 최고예요. 사랑합니다.